쯔위야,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?
내 맘을 표현해.
<laughs> 여러분, 안녕. 원스야. 들어와라. 와, 신기해, 신기해. 왔다, 왔다, 왔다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Hi, 안녕하세요. 안녕, 오랜만이야. 오랜만이에요, 원스. <laughs> 보고 싶어서 왔어요. 생방송 하러 왔어요. <laughs> 생일이냐고요? 아니. 보고 싶어서 왔다니까요. 이거? 우리 트와이스가 몇 명인데 물 이만큼 먹어야죠. 그쵸? <laughs> 안녕. 뭐하고 지냈어요, 원스? 밥은 잘 먹었나요? こんばんは. 트와이스の 정연 です. 우리 회사고요. 지금 옆에 채영이가 있어요. 이따가 들어온대요. <laughs> 먼저 하래요. <laughs> 저녁 드셨어요? 아직? 왜? <laughs>
왜?
왜 안 먹었어요? 채영이 보여줘요. 채영이 오늘 양갈래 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안에 없잖아.
그래서 들고 있는 건데.
채영이 왜 양갈래 했어요?
아니, 내가 너무 너무 이상하게 자가지고 <laughs> 머리를 절대 풀고 나오지 못해. 묶어도 너무 막 이래가지고. 이건 어때?
뭐?
잠수.
좋아.
괜찮지? 이거 필름 카메라 찍은 건데 잠수. <laughs> 정연 언니, 그 뭐라 그래야 돼 이거를? 안경 뭐라 그래야 돼?
스노클링 맞아. 스노클링 우리 제주도 가서 우리끼리 물놀이 했었거든요.
맞아.
근데 생각보다 물이 낮아가지고 내가 스노클링 가져갔는데 정말 쓸데가 <laughs> 없었어.
그래도 언니, 근데 언니 그래도 그거 했잖아. 잠수 슉 하는 거.
그래도 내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모모는 미나한테 그날 모든 수영을 다 배웠어요.
맞아. 그냥 레슨이었어.
응. 뭐 자유형, 배영, 뭐 다 배웠어요.
맞아.
그리고 저는 사나한테 개헤엄 배웠어요. 사나 개헤엄 진짜 잘해. 아, 진짜 잘해요.
닮아서 그런가?
그게 개헤엄이, 그 헤엄이 진짜 제일 어렵대.
응.
아, 너 잘하잖아.
그렇겠지. 아니?
채영이한테도 수영 배우고 미나가 진짜 수영 잘하고.
응.
아, 세 명인가? 미나도 못해.
나는 못했고, 쯔위도, 쯔위 했나?
응.
쯔위 안 했지.
쯔위 아니 안 했어. 쯔위, 미나, 다현이가 기본안무를 통과를 못하고 데뷔를 했죠. 너무 진짜 운 좋은 케이스 아니에요? 우리는 그거 <laughs> 배운다고 엄청 몇 년 동안
맞아. 그러니까 그거 하다가 16 준비 막 레슨이 잡혀가지고 기본 안무를 거의 못했지.
어려웠어요. 그리고 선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. 선 저희 피디님 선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알죠, 여러분?
그죠? 춤선이 봐야죠.
미다츠 나중에 기본 안무 그 통과 그 V앱 한번 하자.
좋다. <laughs> 현우쌤이 뭐야?
<laughs> 쌤 아니
줘봐. 기본 안무 쌤.
기본 안무 쌤 불러가지고.
앞에서 하고 이제 거기서 통과시켜주시는 거지.
이게 한국이에요, 여러분. 거기서
괜찮다.
괜찮다.
그럼 우리는 가야 되니까 인사를 하자.
그래. 여러분 또 올게요.
오늘만 날이 아니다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끝난 게 아니다. 우리 뭔가 오늘 파란색, 노란색. 다들 맞죠? 맞죠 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마무리 하세요.
응. 응. 일본어로 한번 얘기해볼까요?
큐어와 또 행복한이 뭐였지?
해피.
행복한 happy day? Happy day? 몰라. Happy, happy, happy.
해피. <laughs>
<laughs> 그래. 아직은 배우고 있으니까.
아직 우리 일본어 모르니까.
응.
우리
さよなら.
<laughs> 마타이마쇼.
아, また会いましょう.
마타이마쇼.
안녕.
안녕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올게요.
바이바이.
원스 그동안 잘 지내고 있어요. 빨리 나올게요.
여러분 저 간다고 하네요. 안녕.